아, 박정희 대통령께서 육영수 여사님을 엄청 그리워하시면서 오 년을 더 사셨어요. 그런데 아까 잠깐 저희가 그 시를 들었던 것처럼 어, 님이 고이 잠든 그곳에는 망초만 우거지고 백일홍과 무궁화도 매미도 제철 차면 찾아오고 여름이면 매미가 다시 찾아오고 백일홍도 또 피는데 그대여 그대는 왜 안 오시나요? 이런 간절한 노래거든요. 여러분 한번 처음 어, 듣는 노래실 텐데 조금 조금 <laughs> 조용하면 시작해 주세요. 볼륨 좀 더 넣어주세요. 여기 스피커가 안 들리거든요. 님이 고이 잠든 곳에 망초만 우거지고 백일홍이 방긋 웃고 매미 소리 우지진네. 그대는 내가 줄 아는지 모르는지 무궁화도 백일홍도 제철이면 또 오네. 무심한 여름이면 또 오는데 인생은 어찌하여 한번 가면 못 오는가. 님이 고이 잠든 곳에 망초만 우거지고 무궁화 백일홍도 제철 찾아 또 왔네. 강물이 흘러가듯 모든 것이 흘러가고 인생도 흘러가는데 그대여, 그대는 사랑을 두고 가셨습니다. 강물은 인생도 오고 가네. 모든 게 다 가는데 사랑만은 두고 가네. 강물이 흘러가듯 인생도 오고 가네. 모든 것이 다 가는데 사랑만을 두고 가네. 사랑만을 두고